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원도 동해시 부곡동 전 주민자치원장 김성균입니다. 현재는 전국주민자치연합회 공동회장과 주민자치 법제화 네트워크 운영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먼저 주민자치 박람회 개최 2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제1회 주민자치 박람회부터 20회 박람회까지 모든 박람회에 참여한 주민자치 박람회 산증이라고 생각됩니다. 20년의 세월 속에 저희 부곡동은 최우수상 등의 8번의 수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주민자치 박람회를 통하여 많은 정보와 각 지역별 다양한 활동들을 접한 현장 학습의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2007년 익산 박람회에서는 주민자치 활성화를 위하여 열린사회 시민연합과 박람회에 참여한 위원장님들과 함께 주민자치 전국협의회를 결성하여 주민자치 법제화, 정책제도와 주민자치위원 위상정립, 예산권 등 주민자치 박람회 및 주민자치 발전 방향을 행안부에 강력하게 건의하여 2008년도에는 주민자치 박람회 대상을 행안부 장관상에서 국무총리상으로 격상시켰으며 2013년도에는 지방행정체제 개편 특별법에 주민자치회로 전환하는 기초법률이 제정되도록 하는 등 이는 전국의 주민자치위원 모든 분들의 노력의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주민자치회 전환에 따른 정치권의 당리당략에 침체되는 분위기입니다. 하루빨리 법제화가 되도록 전국에 계시는 주민자치위원님들의 역할을 기대합니다. 주민자치 박람회는 지역 주민들의 자치활동과 마을 공동체 형성, 마을 만들기 등의 각 지역별 특화적인 형태로 진행되는 주민자치 활동의 요람입니다. 주민자치 박람회의 지속적 발전이 되도록 모두의 관심과 협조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주민자치 박람회 개최 20주년을 축하드리며 주민자치는 모두의 희망입니다. 주민자치 법제화가 하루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